안녕하세요. 저는 장미경입니다. 올해 육십 대 초반이고요. 평생 학원과 출판 사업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남편을 일찍 보내고 자식이 없어서 조카 세 명을 친자식처럼 키웠습니다. 첫째와 둘째 조카는 제 오빠의 아들들입니다. 강진우와 강지민이죠. 셋째는 제 여동생의 딸인 박서연입니다. 서연이는 부모님이 이혼하신 후 제가 중학교 때부터 키웠으니 사실상 제 딸이나 다름없습니다. 어느 날 서재에서 서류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묵직한 나무 서류함을 열어보니 낡은 편지 봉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십 년 전 제가 직접 손으로 쓴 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세 조카를 위해 제가 지출한 내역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첫째 조카 강진우의 대학 등록금과 유학비, 둘째 조카 강지민의 카페 창업 자금, 막내 박서연의 생활비와 디자인 장비비까지요. 저는 편지를 다시 읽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총 금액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웬만한 집 한 채 값은 좋게 될 것 같았습니다. 그때 지난주 있었던 일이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옛 친구가 전화를 걸어와 하소연을 늘어놓았던 내용이었죠. 형제들이 아버지 상속 문제로 법정까지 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평생 그렇게 잘 지냈는데 돈 앞에서는 정말 사람이 달라진다는 것이었죠. 그 친구의 목소리는 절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형제들이 서로 변호사를 대동하고 재산 분할을 두고 다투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문득 불안해졌습니다. 제가 죽고 나면 세 조카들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받은 도움을 기억이나 할까요? 아니면 더 많은 것을 요구하며 서로 다투게 될까요? 며칠 뒤 사업 파트너인 김영호가 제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오랜 친구이자 든든한 조언자였던 김영호는 제 표정이 어둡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저는 최근 들었던 상속 분쟁 이야기와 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김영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정말 위기 때 본심이 드러나는 법이야. 평소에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막상 어려운 상황이 오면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지.
김영호의 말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평소의 모습만으로는 진심을 알 수 없습니다. 정말 어려운 순간에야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법이죠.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한 가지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세 조카들 중에서 누가 진정으로 저를 생각하고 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기로 한 것입니다. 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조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말이죠. 실제로는 부동산과 저축만으로도 수백억 원의 재산가인 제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척하면서요. 제 진짜 마음을 아는 사람은 김영호뿐이었습니다. 저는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제 재산 상황을 숨기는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사업이 어려워진 것처럼 꾸며야 했거든요. 가장 먼저 강남에 있던 제 사무실 건물 일부를 매각했습니다. 물론 전체 재산에 비하면 작은 부분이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갔을 겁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장 사장님이 건물을 팔았다는 이야기와 함께 사업이 그렇게 어려워졌나 하는 추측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런 반응을 예상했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추측하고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니까요. 다음 단계는 이사였습니다. 강남의 넓은 아파트를 나와 경기도 외곽의 작은 주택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조카들에게는 미리 알리지 않고 조용히 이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사를 마친 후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평소보다 수수한 옷을 입고 화장도 연하게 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사람처럼 보이도록 신경 써서 꾸민 모습이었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었습니다. 건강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다행히 모든 수치가 정상이었지만 의사에게 정밀검사를 요청했습니다. 의사는 조금 의아해했지만 제 요청을 들어줬습니다. 정밀검사 예약을 잡고 그 사실을 몇몇 지인들에게 알렸습니다. 요즘 몸이 좀 이상해서 큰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기로 했다고 말이죠. 제 목소리에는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물론 연기였지만 듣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걱정으로 들렸을 겁니다. 소문은 또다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사업도 어려워지고 건강까지 안 좋아졌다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조카들에게 연락하는 것을 중단했습니다. 평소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안부를 묻곤 했는데 갑자기 연락을 끊은 것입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세 조카 중에서 누가 먼저 연락을 할까요? 누가 진정으로 저를 걱정하고 있을까요? 저는 작은 주택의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봤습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이런 시험이 필요 없기를 바랐습니다. 세 조카 모두 저를 진심으로 걱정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을 확인해야 한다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제가 세상을 떠난 후에야 조카들의 진심을 알게 된다면 너무 늦을 테니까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진짜 어려울 때 누가 제 곁에 있어줄지 말이에요. 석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조카들의 연락을 기다렸지만 아무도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침묵이 계속되자 제 마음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후 드디어 첫 번째 연락이 왔습니다. 첫째 조카 강진우였습니다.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정중했습니다. 대기업 과장답게 차분하고 예의 바른 말투였죠.
그동안 연락도 없이 지내서 죄송하다며 회사 일이 너무 바빴다고 변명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석 달 동안 바빴다는 변명이 과연 설득력이 있을까요? 진우는 제가 이사한 사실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아마 다른 친척을 통해 들었을 겁니다. 집을 옮긴 것에 대해 왜 미리 말하지 않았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갑작스럽게 결정한 일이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걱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새 집은 어떤지, 불편한 건 없는지 물어봤죠. 하지만 저는 진우의 진짜 관심사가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제가 건강 이야기를 꺼내자 진우의 목소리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디가 안 좋은지, 큰 병원에서 검사 받았는지 물어봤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검사비가 만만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든다고 의도적으로 큰 금액을 말했죠. 진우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전화 저편에서 잠깐 침묵이 흘렀습니다. 강진우가 당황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천만 원이냐며 그게 한 번에 다 드는 건지 물어봤습니다. 목소리에서 부담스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당장 급한 건 아니지만 미리 준비해둬야 할 것 같다고 말하자 진우는 곧바로 어려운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는데 매달 대출금 상환하느라 여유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도움을 줄 수 없다는 뜻이었죠. 그래도 저를 그냥 둘 수는 없다며 삼십만 원 정도는 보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삼십만 원. 저는 그 금액에 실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진우에게 써준 돈을 생각하면 턱없이 작은 금액이었습니다. 결국 진우의 진짜 관심사가 드러났습니다. 전에 살던 집은 어떻게 했는지, 팔았는지 물어봤거든요. 제 재산 상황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임대로 돌렸는데 임대료도 예전 같지 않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전세로 내놨지만 수익이 줄어든 것처럼 말한 것입니다. 진우의 목소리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제 경제 상황이 정말 어려워졌다고 확신하는 듯 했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다며 맞장구까지 쳤습니다. 통화를 끝낸 후 저는 깊은 실망감에 빠졌습니다. 진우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차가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진우에게 해준 것들이 머리를 스쳐갔습니다. 대학 등록금부터 유학비까지 그 모든 도움이 삼십만 원으로 돌아온다는 게 씁쓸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둘째 조카 지민을 만나러 갔습니다. 지민이 운영하는 카페는 홍대 근처 골목에 있었습니다. 작지만 아늑한 분위기의 카페였죠. 지민은 저를 보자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습니다.
외향적인 성격답게 반가움을 온몸으로 표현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라며 왜 이렇게 연락이 없었느냐고 물었습니다. 지민의 밝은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적어도 겉으로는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카페 한쪽 구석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민은 최근 카페 운영이 어떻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요즘 손님이 좀 줄어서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자영업이 정말 힘들어졌다고 하더군요. 지민의 표정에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실제로 카페 안을 둘러보니 오후 시간임에도 손님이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도 젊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위로하자 지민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려고 한다고 말이죠. 역시 지민도 제 이사 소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강진우에게 했던 것처럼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문제를 차례로 설명했습니다. 지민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는데 건강검진 비용 이야기가 나오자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검사비가 이천만 원이나 드느냐며 당황스러운 기색을 보였습니다. 당장은 아니지만 준비해둬야 할 것 같다고 말하자 지민은 곧바로 강진우에게 떠넘기려 했습니다. 형한테는 말했느냐고 물으며 형이 대기업 다니니까 자신보다는 사정이 나을 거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도움을 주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라는 뜻이었죠. 진우한테도 말했는데 대출금 때문에 어렵다고 했다니까 지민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도 카페 운영하느라 여유가 별로 없다고 했습니다. 요즘 매출이 떨어져서 자신도 대출받아가며 버티고 있다고 하더군요. 결국 지민도 도움을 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강진우보다는 좀 더 미안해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저를 그냥 둘 수는 없다며 할 수 있는 선에서 도움드리겠다고 했죠. 저는 고맙다며 부담 갖지 말라고 일어서서 카페를 나섰습니다. 지민이 문 앞까지 배웅해줬지만 그의 표정에서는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카페를 나서면서 저는 뒤돌아봤습니다. 지민이 직원과 무언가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는 말이 작게 들려왔습니다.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결국 제 어려움을 부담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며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두 명의 조카 모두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걱정하지만 실질적인 도움은 주저하는 모습이었죠. 제가 지금까지 그들에게 해준 것들을 생각하니 더욱 씁쓸했습니다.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으면서도 제가 어려울 때는 이렇게 차갑게 구는 것이 과연 옳은 걸까요?
마지막 조카인 박서연에게 연락하기 전에 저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앞선 두 조카의 반응이 워낙 실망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서연마저 같은 반응을 보인다면 정말 절망스러울 것 같았습니다. 서연은 제가 중학교 때부터 키운 조카였습니다. 부모가 이혼한 후 갈 곳이 없던 서연을 제가 거둬들인 것입니다. 사실상 딸처럼 키운 아이였죠. 금요일 오후에 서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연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서연은 항상 바쁘게 살았지만 저에게만큼은 따뜻했습니다. 요즘 프로젝트가 몇 개 겹쳐서 정신없다고 하면서도 왜 이렇게 연락이 없었느냐며 걱정됐다고 말했습니다. 서연의 말에서 진짜 걱정이 느껴졌습니다. 다른 두 조카와는 확연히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제가 건강 이야기를 꺼내자 서연의 목소리가 급하게 변했습니다. 어디가 아픈지 병원 가봤는지 물어봤습니다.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자 지금 어디 있느냐며 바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다 듣지도 않고 당장 오겠다고 했습니다. 금요일 오후라 일이 있을 텐데도 말이죠. 한 시간 후 서연이 제가 살고 있는 작은 주택 앞에 도착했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서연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서연은 저를 보자마자 안부부터 물었습니다. 정말 괜찮은지 확인하고 나서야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집 안을 둘러보며 제가 이사한 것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왜 이사하는데 말하지 않았느냐며 자신이 도와드렸을 텐데 하는 서연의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희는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다른 조카들에게 했던 것처럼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문제를 설명했습니다. 서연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내일 당장 큰 병원에 가서 검사받으라며 자신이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검사비가 많이 든다고 하자 얼마나 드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라고 말하자 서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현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자신이 지금 가진 전부라며 오백만 원 정도 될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서연이 자신의 전 재산을 제게 내놓은 것입니다. 부족하면 자신이 알바라도 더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니면 대출받아서라도 마련하겠다고 말이죠. 서연의 눈에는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자신의 경제적 여유는 생각하지 않고 오직 제 건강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너무 큰 돈이라고 말하자 서연은 무슨 말씀이냐며 제가 자신에게 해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 이런 말을 하느냐고 했습니다. 자신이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다 제 덕분이라고 말이죠. 서연은 진심으로 감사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제 걱정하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제가 괜찮다고 했지만 서연은 괜찮은 게 아니라 미리 확인해보는 거라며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서연은 제 손을 잡고 간곡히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지금까지의 시험에서 진짜 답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서연만이 진정으로 저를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 마음속에 확고한 결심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끝까지 저를 저버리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김영호에게 연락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김영호는 제 계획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고 이런 결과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죠. 토요일 오후 작은 주택에 세 조카가 모였습니다. 진우와 지민은 왜 갑자기 불렀는지 의아해했고 서연은 제 건강을 걱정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김영호도 함께 자리했습니다. 제가 입을 열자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먼저 병원 검사 결과부터 발표했습니다. 다행히 아무 이상이 없었다고 말하자 세 조카 모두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히 서연은 정말 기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표정은 여전히 심각했습니다. 사과할 일이 있다고 말하며 지금까지 거짓말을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라고 말이죠. 모든 이야기들이 조카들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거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세 조카 모두 충격을 받은 듯 말을 못했습니다. 김영호가 서류 봉투를 꺼내 제 실제 재산 목록을 공개했습니다. 부동산만으로도 삼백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에 강진우와 강지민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발표를 했습니다. 모든 재산을 서연에게 물려주기로 결정했다고 말이죠. 거실이 폭발했습니다. 진우가 먼저 항의했습니다. 평소의 차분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피를 나눈 가족인데 성이 다른 서연이 모든 재산을 받는 것이 불공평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민도 거들며 형의 자식들인 자신들이 있는데 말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예의 바른 모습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서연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울먹이며 자신은 이 돈을 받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오빠들이 맞다며 자신보다는 오빠들이 받아야 한다고 했죠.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서연이 거절해도 제 결정은 변하지 않는다고요. 이번 일을 통해 조카들의 진심을 확인했고 서연만이 진정으로 저를 걱정했다고 말이죠. 진우가 다시 항의했지만 제가 삼십만 원이냐고 반문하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민에게도 형한테 떠넘기려고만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영호가 나서서 분위기를 정리하며 지금까지 받은 도움이 얼마나 되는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김영호는 또 다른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십 년 전에 썼던 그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김영호가 편지를 펼쳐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강진우의 대학 등록금 사 년치가 팔천만 원.
유학비 및 생활비가 이억 원. 강지민의 카페 창업자금이 일억 오천만 원의 운영자금 지원이 오천만 원. 박서연의 중학교부터 대학교까지 학비 및 생활비가 일억 이천만 원의 디자인 장비 및 독립자금이 삼천만 원. 숫자가 하나씩 읽혀질 때마다 진우와 지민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김영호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총합을 발표했습니다. 진우가 이억 팔천만 원, 지민이가 이억 원, 서연이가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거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세 조카 모두 충격을 받은 듯 말을 잃었습니다. 김영호가 이 돈이면 웬만한 집 몇 채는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제가 정말 어려울 때 조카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는 것이라고요. 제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이 배어 있었습니다. 진우는 삼십만 원조차 부담스러워했고 지민은 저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려고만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두 사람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는 달랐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 오백만 원을 아무 조건 없이 내놓았고 부족하면 알바라도 하겠다고 했다고요. 서연이 눈물을 흘리며 이모가 자신에게 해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 당연한 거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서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가족의 마음이라고 말하며 서연이 아무리 거절해도 제 결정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유언장은 이미 작성했고 법적으로도 문제없다고 덧붙였죠. 진우가 마지막으로 기회를 달라고 했지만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기회는 이미 줬다고요. 지난 몇 달 동안 충분한 기회가 있었다고 말이죠. 조카들이 진심으로 저를 걱정했다면 연락부터 했을 거라고 했습니다. 석 달 동안 아무도 먼저 연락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죠. 지민이 바빠서였다고 변명하려 했지만 서연이도 바빴지만 제 전화 한 통에 당장 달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세 조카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한 것입니다. 김영호가 마지막으로 정리했습니다. 사람은 정말 위기 때 본심이 드러나는 법이라고요. 진우와 지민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실망스러웠는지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 제가 정말 알고 싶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요. 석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예전의 넓은 아파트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작은 주택에서 서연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유산을 받는 것을 끝까지 거부했지만 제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서연은 여전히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이런 큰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하곤 했죠. 저는 자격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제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주는 거라고 서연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서연이 저를 진심으로 걱정해 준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이죠. 요즘 진우와 지민이 간헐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화가 나서 연락을 끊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 회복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잘못했다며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했습니다. 진심으로 반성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들의 연락을 완전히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같은 관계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반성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제 결정은 바뀌지 않을 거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번 상처받은 마음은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는 걸 이해해달라고도 했죠. 어느 일요일 오후 저와 서연은 작은 정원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서연이 조심스럽게 오빠들이 연락하는데 만나보시는 게 어떠냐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라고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신이 모든 걸 받게 됐는데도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는 서연이 참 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서연은 제가 행복하시면 자신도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마음씨 때문에 서연을 선택한 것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녁 무렵 김영호가 찾아왔습니다. 오랜 친구는 제 결정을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힘든 선택이었지만 옳은 결정이었다고 말해줬죠. 때로는 이런 시험이 필요한 법이라고도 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재산은 물처럼 흘러가지만 마음은 한번 다치면 다시 열기 어렵다고요. 김영호가 고개를 끄덕이며 사람의 진심은 어려운 순간에 드러나는 법이라고 맞장구쳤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긴 시험이 끝나고 마음의 평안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비록 그 조카와의 관계는 예전 같지 않았지만 적어도 누가 진정으로 저를 생각하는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서연이 옆방에서 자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끝까지 저를 저버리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돈보다 소중한 것이 있다는 걸 이번 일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바로 진심 어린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재산은 물처럼 흘러가지만 마음은 한번 다치면 다시 열기 어렵다고요. 이 시험을 통해 제가 얻은 가장 큰 것은 서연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모든 재산보다 더 값진 것이라는 깨달음이었죠.